똑같은 코레일 아니냐, 너네가 알지 그럼 나는 누구한테 가서 말을 하냐라고 말을 하면 저희들은 거기서 저희는 자회사니까 우린 다른 사람들이에요, 다른 회사예요 라고 말을 못해요. 자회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 너희 하청이야? 너네 알바야?
저희가 파업했, 파업했을 당시 저희가 그랬었어요. 삼 일이나 쉬어야 되는데 삼 일 동안 야, 이 역은 어떡하지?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이 그거예요. 이 역은 어떡하지? 내가 했던 일은 다른 사람들이 안 오는데.
열차 이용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서울역을 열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 부산행 케이티엑스 삼
사실 저희한테는 업무 권한 자체가 없어요. 골든타임이 존재하는 그런 시점에서는 협의를 하고 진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구조거든요.
어떻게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집에 갈 때 공허함을 제일 많이 느끼거든요. 모든 순간순간에 저희는 최선을 다하고 같은 직원이라 생각해서 하고 있는데 그게 인정되지 않는다는 게 좀.
이번에 저희가 용기를 낸 거는 이제 직원들이 너무나 고생하고 있고 같은 일을 하고 있지만 너무 다른 임금과 이제 너무 부당한 차별 대우에 저희들도 이제 조금이라도 소리를 내보자, 저희들 권리를 조금이라도 찾고자 저희도 하고 있는, 있는 거니까 조금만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